네, 안녕하세요. 오늘 고난도 실전 모의고사 제4회 5번 문제 같이 봅니다. 5번 문제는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 가장 적절한 곳을 찾는 문제인데요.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주어진 글에 있습니다. 주어진 글에서 내용의 흐름을 주관하는 단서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 가지고 계신 교재 75쪽에 5번 문제를 직접 보시면 주어진 문장에 뭐라고 돼 있죠? 또 다른 이론적인 어려움. 그러면 또 다른 another theoretical difficulty라고 돼 있다면 원래 이론적인 어려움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나와야 돼요. 순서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어느 곳에 들어가는지를 파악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노화, aging의 진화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이론적인 어려움은 was the timing problem이다. 어떤 타이밍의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타이밍의 문제가 바로 그 다음에 나오게 되겠죠. 실제로 이제 해석을 해보면서 우리가 같이 살펴보도록 합니다. For many decades, 수십 년 동안 evolution of aging was a puzzling phenomenon. 자, 노화의 어떤 진화는 아주 당혹스러운 그러한 현상이다. Especially in light of Darwinian theory of evolution. 다윈의 그 진화의 이론에 비춰볼 때 뭐에 의한? 자연선택에 의한. 왜 그럴까? 다윈의 이론은요, 뭐에 근거하고 있다? Based on the idea of subsequent 그 다음에 일어나는 자연 선택에 대한. 근데 뭐를 향한 자연 선택? For preferential, 좀 더 전보다 나은 선택을 하는 거죠. 나은 선택을 해서 하는 번식이에요. Preferential reproduction of those, 각각 개체들의, those 그러한 개체들의. 그런데요, who are particularly fit to live, 아주 살기 적합한 그러한 개체들이 선호적으로 선택적으로 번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좋은 방향, 더 적합한 방향으로 가겠죠. 어디서? In a given environment, 주어진 환경 속에서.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니까 어떤 게 기대되어져요? 좋은 방향으로 가겠죠. Observed, 관찰되어질 거다. Biological evolution의 그 어떤 생물학적인 진화가 작용을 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increase, 더 만들어내는 것, 증가시키는 것, fitness, 적합성과 performance, 그리고 성취를 뭐에? 종의 성취. 어떤 종? Evolving, 진화하는 종이죠. 앞에 나온 species를 수식해주고 있죠. Successive, 연속적인 세대, 다음 세대에서 좋아져야 된다라는 게 전제가 되는 거죠. From this optimistic perspective, 이러한 낙관적인 관점을 본다면은 understand 하기가 참 difficult to understand. 뭐가 그러냐? 왜 natural selection seem to result? 결국에 이렇게 결과가 뭐뭐가 되어지다. In 이하의 결과로 가져온다. Such injurious feature. 그런 해로운 특징을 갖게 되느냐. 예를 들어서 as 뭐와 같은 Aging and late life, 노화와 그리고 우리 인생의 그 노년기에 degenerative disease, 퇴행성 질병들이 왜 생기느냐 이런 얘기죠. 여기까지가 문제점을 계속 얘기하고 있죠. 그럼 4번으로 가, 4번 다음에 볼게요. 어떻게 그것이 발생하느냐. The developmental program formed by biological evolution. 어떤 생물학적 진화에서 만들어진 발달 프로그램이 fail to maintain. 지속할 수 없다니. 앞에 나온 내용을 반복하고 있죠. The accomplishment, 그 자신이 만들어낸 일의 성취를. 이렇게 해서 동일한 내용이 반복되고 있죠. 문제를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들어갈 <clears throat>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5번밖에 없죠. 한번 5번 한번 넣어볼게요. 또 다른 문제는 뭐다? 이런 타이밍인데 타이밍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지 보면 되는 거죠. It was puzzling. 뭐 참 당혹스럽다. Many manifestations 나타나는 거예요. 현시 나타나는 거. Aging의 나타남이 happened. 언제 일어나냐? After the reproductive period. 번식기 즉 여기서 이제 말하는 번식기는 뭐냐면은 번식하는 기간이죠. 그 진화 개체의 번식기를 다 지난 다음에 일어나. 다음에 일어난다. 시간적인 문제를 얘기하고 있죠. 타이밍 문제. 어떤 나이냐? At ages that are beyond the reach of natural selection. 자연 선택의 범위를 넘어선 그런 나이에 나타난다는 거지. 그러니까 도대체 첫 번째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 두 번째 타이밍도 도대체 이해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주어진 글에서 먼저 단서를 찾는 것 꼭 기억하시고 내용을 쭉 읽어가면서 그 단서를 가지고 있는 그 주어진 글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즉 꼭 들어가야 되는 이유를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